언제 만날지 모르잖아요. 하지만 제가 그들 만나서 꺼내도 creepy 같은 포카라서? 아니, 가, 아니요, 그, 그렇다기보다는 이제 여기 구독자도 많은데 멜로디 분들에게 형원이의 다른 예쁨을 보여드릴 수 있잖아요.
보여주세요.
아, 아무래도 그래서 제가 다른 사진으로 준비를 해봤거든요.
체크해.
<laughs> 제가, 제가 저의 두 번째 픽에서 여러분 사랑해주세요. 여러분.
아, 왜 너무 웃긴데? 우아해.
그죠? 제가 제가 좋아하는 포카예요.
우아해.
와. 멜로디 분들 <laughs> 형원이 좀 봐주세요.
아, 개웃기다.
너무 가까이 있는 거 아니에요?
쥐지, 쥐지 오기 전 우리끼리 먼저 예절. 귀엽다. 이거는 그냥이지? 성함, 성함이 모양 아니지?
얘네?
어, 아니지, 그냥이지.
아니야.
아, 귀여워요. 가와이 데스네. 이거 끼끼가 만들어준 샌드위치? 샌드위치예요. 크리스마스 파티예요.
어, 이미 한 입 먹어버렸는데.
아, 했어? 아.
아니, 한 입 잘했어.
너, 아, 바리. 바리의 덕매? 덕매분이 주신 탁구. 감사합니다. 이거 후보, 후보 먼저 줄게.
예쁘다. 화질이 확실히 다르지? 야, 이제, 이제 브이로그 화질이 되게 좋아지겠다. 그래, 그, 저거 열다섯 배 정도 되니까.
뜨거운 함성! 앞서서 나가니.
택배가 와서 뜯어보겠습니다. 짠! 시즌 그리팅 어, 프롬스토어 특전을 교환을 했습니다. 교환 감사합니다. 덤도 되게 많이 줬네. 덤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비컴 이벤트에 당첨이 돼서 어, 선물을 받았어요. 비올라잇 콘서트 후기 이벤트였는데요. 스무 명을 뽑았는데 그 스무 명에 들어가지고 선물을 받았습니다. 뜯어볼게요. 미공개 인화 사진? 이렇게 준다고 했던 것 같아요. 자세히 한번 보여드리면 네, 이렇게 사진이 왔습니다. 비투데이 팝업 은광이 드보를 했습니다. 아, 교환도 하고 팝업도 이제 두 번이나 가면서 열심히 완성을 했는데요. 일단은 요거는 럭드 포토북 앨범 버전 사면 한 번 할 수 있는 건데 이건 한 번 나왔어요. 그리고 요것도 이거는 이제 메시지 카드, 메시지 카드인데 요것도 한 번에 나왔습니다. 코스터인데 요거는 교환을 따로 또 했어요. 그리고 요거는 두 번째 팝업 방문했을 때 그 같이 간 혁프님과 서로 맞교환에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미션을 완료하면은 주는 미공개 미니 포스터? 뭐 그런 건데 아, 이게 아주 마음에 들어요. 예쁘죠? 이거는 처음 방문했을 때 현장에서 바로 교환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은광이를 드보를 했습니다.
똑같은 건 뻔해 또 다른 걸 난 원해 chase.
어떻게 멋을 담아 Can't wait till I bite them.
还是你选 Taiwanese
큰 거 둘 다 사라고 오늘. 어차피 인형 산다며.
제가 비투데이 팝업 방문 후기 이벤트에 당첨이 됐습니다. 네 명을 뽑는 거였는데요. 제가 그 중에 한 명입니다. 정말 놀라운 일이죠. 지난주에 메일을 받고 어, 수요일 이후에 배송을 해주신다고 했는데 오늘 금요일이거든요. 되게 빨리 보내주신 것 같아요. 최고의 음반사 사운드웨이브 감사합니다. 그럼 한번 뜯어볼게요. 오! 작년 비올라잇 콘서트 후기 이벤트에도 사실 당첨이 됐었잖아요. 그래서 오랜만에 또 당첨이 됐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누가 왔을지? 하나, 둘, 셋! 헉, 프니! 와, 대박! 제가 왜 대박이라고 하냐면 제가 오늘 그 팝업 이 차를 다녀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뺑뺑이를 돌면서 포카 드보를 하려고 했는데 프니가 안 나왔어요. 여기서 나오려고 안 나온다 보다. 와, 대박. 저 싸폴을 처음 가져봅니다. 감사합니다.